그리고 제일 흔한 얘기 중 하나, 설사죠. 비타민C 먹고 화장실 자주 갔다. 이런 경험담은 진짜 많잖아요. 이게 왜 그렇다고 하나요?
맞아요, 맞아요. 이건 장관 최대 용량이라는 개념하고 관련이 깊다고 설명을 해요.
장관 최대 용량?
네. 우리 장이 한 번에 흡수할 수 있는 비타민C 양에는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. 근데 그걸 넘어서는 양이 들어오면 흡수되지 못한 비타민C가 장에 남아서요. 그 삼투압 작용 때문에 주변의 물을 장 안으로 확 끌어당겨요.
아, 그래서 물변처럼 나오는 거군요.
그렇죠. 그렇게 해서 배출된다는 거죠. 근데 흥미로운 점은요. 자료에서는 오히려 설사를 좀 늦게 하는 사람일수록 몸이 비타민C를 더 많이 필요로 하는 상태일 수 있다. 이렇게 보기도 해요.
오, 정말요?
네. 이것도 결국엔 몸이 아, 지금은 이 정도면 충분해 하고 보내는 되게 명확한 신호인 셈이죠.
와, 설사가 꼭 나쁜 신호만은 아닐 수도 있다. 이 말씀이시네요. 신기하네요.